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니어스트 전준호 팀장입니다. 벤츠를 준비했는데 이제 검정색 벤츠죠. 네, W213 모델입니다. 전반적으로 화이트 색깔을 많이 선호들 하시는 걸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 또 검정색은 항상 기본인 색깔이기 때문에 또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요 벤츠는 E300, 예, 아방가르드 차량인데요. 지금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2019년 8월달 등록, 75,000km 주행했습니다. 그래서 주행 성능이나 이런 부분은 어차피 제가 다 시운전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깔끔하고요. 또 제가 수입차는 잘 올려드리지 않고 저번 달부터인가 이제 벤츠를 한 6대, 7대 이렇게 올려드렸었는데, 제가 수입차를 올려드리면 그래도 다른 딜러들과 비교했을 때 조금은 낫다라는 부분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벤츠의 삼각별이 크게 보이면 아방가르드이고요. 삼각별이 없고 그냥 그릴로, 가로 그릴로 되어져 있으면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방가르드는 보통 이렇게 삼각별이 크게 들어가는 거는 한 30, 40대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고요. 그리고 이제 익스클루시브는 이제 조금 이제 더 저보다, 제가 41니까 저보다 나이가 조금 더 있으신 형님들이 선호하시는데, 저는 사실 아방가르드보다는 익스클루시브 등급을 더 좋아합니다. 조금 더 멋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지금 이쪽 헤드라이트나 이런 부분 다 깨끗하고요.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휠 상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양호합니다. 전반적으로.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거의 80% 정도 남아져 있기 때문에 휠하고 타이어 상태는 나쁘지 않다. 굉장히 타이어 상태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사이드 미러나 사이드 리피터 부분, 앞도어, 뒷도어 부분도 굉장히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뒷바퀴 휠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뒷바퀴 휠 부분 보면 뭐 요런 데 살짝 애교적으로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뭐 요쪽에도 있는데 뭐 이 정도는 애교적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타이어 상태는 뭐 교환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는지 전반적으로 상태가 너무나 좋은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뒤에 리어 부분을 보면 사실 이 W213 모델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쪽 뒤에 리어 모습입니다. 요거 다음에 나온 이번에 벤츠 E클래스는 사실 조금 안 이뻐요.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모든 분들이 아니, 모든 분들이라 그러면 너무 또 그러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W213 디테일을 가장 좋아하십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지는 않고요. 예, 또 중형차, 대형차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조금 좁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사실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공간 자체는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뭐 EQ900하고 비교하면은 조금 좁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요. 그래도 공간 자체는 좋고요. 디텐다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고 휠 상태는 뭐 이쪽에 살짝 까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항상 영상 속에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도어 트림 부분하고 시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도어 트림 브라운으로 되어져 있고요. 깨끗하고 주행거리가 75,000km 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안에 브라운 시트 내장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썬루프 있는 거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또 벤츠는 사실 이제 뭐 브라운 시트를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또 검정색 시트를 선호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취향이다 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도어 부분 깨끗하고 썬팅 상태 좋습니다. 그래서 이 수입차는 사실 정말 잘 고르셔야 돼요. 왜냐하면 수리비 폭탄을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좀 점검이 되어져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바퀴는 이쪽 앞쪽에 휠 부분 쪽 스크래치 있는 거 두 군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차량 영상을 조금 뭐랄까요, 다른 뭐 유튜브들도 많이 있지만 저는 겁나 사실적으로 말씀드려요. 왜냐, 영상을 보시고 오셨는데 제가 영상에 말한 것과 못해도 95% 정도는 일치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휠이라든지 타이어 tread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조금 가감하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아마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앞쪽에서 제가 가격을 설명 안 드렸는데 뭐 이렇게 표로 나왔었으니까 가격을 말씀드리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3,490만 원이에요. 근데 주행거리도 좋고 외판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브라운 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한 번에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계기판 75,000km 탄 거 확인하시고요. 전면 유리 부분 깨끗하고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 좋고요. 동순속 쪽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요 브라운 시트 요 감성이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쪽 센터 fascia 보면 항상 이 느끼는 거죠. 이 벤츠의 센터 fascia는 요 송풍구 부분, 그리고 너무 이뻐요. 그냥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차량들은 이렇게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깨끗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영상으로 꼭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른 것보다도 참 실내 감성이 너무 좋다. 그리고 핸들 상태에 보면은 이쪽 우측에는 볼륨 버튼, 좌측에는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라이트 들어가져 있는 거, 그리고 열선 들어가져 있고 메모리 시트 3단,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는 사실 BMW도 그렇지만 크게 뭐 옵션이 있지가 않아요. 우리나라 EQ900이라든지 이런 것처럼 뭐 전자식 뭐 옵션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감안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항상 좋은 매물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각별은 사실 진리인 것 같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